지금 보시면은 오늘 다려낸 녹용 진액이 이제 다섯 시간 동안 달여지는 시간을 거쳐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나오고 있는데, 지금 냄새부터 엄청 고소한 냄새가 많이 나요.
근데 향이 진짜
냄새 근데 진짜 좋죠?
오, 너무 좋은데요?
음.
향이?
저희가 이 시간이랑 약재 배합이랑 녹용을 좀 구상을 해가지고 준비를 해놓다 보니까 저희 고객분들이 가장 많이 나오는 말씀이 아, 먹기 좋다, 아, 편안하다, 비린 맛이 없다, 이런 말씀이 가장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가장 중요한 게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녹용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이렇게 막 짜줘야지 마지막 한 방울까지 저희가 다 짜가지고 고객님한테 다 보여드리고 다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조금 있다가 이제 솥을 널-, 열면은 안에 진액이 하나도 없이 약 찌꺼기만 덜렁 남아있을 거예요.
음. 약 찌꺼기면 어떤 거예요?
저희가 보자기에다가 싸가지고 생녹용이랑 같이 들어가는 부재료들을 넣어가지고 준비를 하거든요. 그 재료들이 이제 우러난 재료들이 다 우러나고 나서 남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음,
솥에서 저희가 따로 퍼가지고 이루어지는 공정이 아니라 바로 포장기로 와가지고 이 기계에서 진공 살균까지 이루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나온 김에 저희 새로 나온 박스 휘록 녹용 진액 어때요? 이쁘지 않아요?
완전 이뻐요.
저도 그런 것 같습니다. 너무 마음에 들고 고객분들도 꼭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어요, 이 박스가. 자, 이제 포장을 한번 해볼게요. 네. 한 포에 어느 정도 양이 들어있냐고 많이 물으시거든요. 저희 한 포는 다른 데보다 좀 많을 수는 있는데 딱 종이컵 한 컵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희 포장기도 이번에 새로 산 거거든요. 근데 원래 포장되던 속도보다 엄청나게 빨라졌어요. 원래는 다섯 개 딱딱딱 해가지고 이제 몸에 익었었는데 약간 미끌미끌해지는 것 같아요.
아,
이제 주문해 주시면은 일일이 제가 이름까지 손수 다 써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약을 다 짜고 나면은 이제 솥이 텅텅 비게 되는데 그 안에는 약 찌꺼기만 남아 있습니다. 저희 고객분들은 이렇게 오시고 나면은 어, 약 달인 찌꺼기를 보고 싶어 하시는 경우도 많으시거든요. 다 짠 약 찌꺼기는 이렇게 완전 눌러 붙어 있어요. 그리고 어, 이제 제가 한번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어. 이게 지금 다 들어간 한약재들이에요?
네, 같이 들어간 녹용이랑 부재료들이 이제 완전 압착돼 가지고 눌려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완전 다 말라 가지고 비틀어져 있는 상태.
어.
와, 어, 완전 다 없어졌어요.
수분감이 진짜 하나도 없네요.
이건 마지막 있는 한 방울까지 다 짜냈기 때문에 전혀 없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고, 저희 고객분들께서 여러 가지 많이 물어보시는데 찌꺼기 가져가신 분들 중에 녹용이 어디 갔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근데 저희 백 퍼센트 생녹용을 사용해 가지고 녹용을 짜게 되면은 녹용 자체가 완전 다 녹아가지고 진액으로 들어가 버려요. 그러다 보니까 형태가 거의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이게 녹용을 안 넣은 게 아니라 녹용이 다 녹아서 진액으로 그 영양분이 다 전달된 상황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걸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세요. 그래서 연세 많으신 어르신들은 녹용 가져오라고 난리 나시는데 다시 한번 설명해드리고 보여드리고 하면은 아, 그게 그렇게 된 거구나, 어쩐지 약이 정말 진하더라 라는 말씀 많이 해주십니다. 보이죠?
어, 안 그래도 녹용이 없길래 녹용은 안 들어갔나 생각했어요.
녹용 전혀 없는 상태라고 보면 돼요. 이거 이제 같이 들어가는 부재료는 저희가 선택을 해서 넣을 수도 있고, 고객분들한테 맞춤으로 필요한 거, 불필요하신 거, 기호에 안 맞는 거 선택적으로 만들어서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제가 방금 다 포장한 녹용 진액이고, 다섯 시간, 여섯 시간 동안 짜낸 이 백 퍼센트 진한 생녹용을 매일 드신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저희 농장에서는 이렇게 녹용을 직접 달여서 판매하고 있으니 고객분들께서 먹기도 편하고 녹용 자체가 엄청 건강에 좋고 기력 회복에 도움이 되다 보니까 언제든지 필요하시면은 찾아주세요.